제삼십오 대 이시종 충북도지사 취임식이 도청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시종 도지사가 민선 칠 기 도정 목표를 선포했습니다. 충청북도가 민선 칠 기 공약사업 확정을 위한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삼십오 대 이시종 충북도지사 취임식이 이일 도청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취임식은 국민의례, 영상물 상영, 취임선서, 취임사, 축하 전문 낭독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취임식에서 민선 칠 기 도정 목표를 선포해 함께하는 도민 일 등 경제 충북 실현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 지사는 함께하는 도민을 바탕으로 일 등 경제 충북의 기적을 실현하고 영충호 시대의 리더 충북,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을 우뚝 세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민선 칠 기 도정 목표를 선포했습니다. 민선 칠 기 충북 도정의 목표는 함께하는 도민 일 등 경제 충북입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민선 칠 기 충북 도정의 목표는 함께하는 도민 일 등 경제 충북입니다. 백육십삼만 충북 도민과 함께 풍요롭고 행복한 충북을 건설하겠다는 이시종 지사의 목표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저를 다시 민선 칠 기 도지사로 선택해 주신 큰 뜻은 일 등 경제 충북의 기적을 실현하고 강호축 개발로 미래 충북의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하여 그 성장의 이익을 도민과 공유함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키라는 도민 여러분의 준엄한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선 칠 기 이시종 지사는 오 대 도정 방침도 정했습니다. 우선 젊음 있는 혁신 성장으로 대규모 투자 유치와 신성장 산업 육성을 약속했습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을 통해 미래에 도전하는 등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젊은 경제를 실현해갈 계획입니다. 두 번째 목표는 조화로운 균형 발전입니다. 농촌에서도 도시생활 수준을 누리고 비청주권 발전을 촉진해 나갈 전망입니다. 소외 없는 평생 복지를 위해 사회적 약자를 위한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문화 인프라 구축으로 향유하는 문화 관광을 실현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목표인 사람 중심 안심사회를 위해 전 도민 안전보험 가입을 추진하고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기차 공기청정기 보급 확대, 미세먼지 발생 업체와 감축 이행 협약, 필요시 차량 부재 운행 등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추진하고 장기적으로는 중부권 대기환경청을 유치하여 미세먼지로부터 도민들의 걱정을 크게 덜어드리겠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전국 대비 사 퍼센트 충북 경제 실현으로 일 등 경제 충북 기적을 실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청북도가 민선 칠 기 공약사업 확정을 위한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에 따르면 이 지사의 육 일삼 지방선거 공약을 중심으로 도청 각 실, 국, 본부 직속기관에서 실행 가능 여부, 소요 예산 등에 대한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공약사업 확정을 위한 일정을 거쳐 구월 말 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민선 칠 기 공약사업을 최종 확정하고 시월 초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일 등 경제 충북의 기적을 실현하기 위해 도민에게 꼭 필요한 공약을 민선 칠 기 공약사업 실천 계획에 담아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십일 대 충북도의회가 오 일 의장단을 선출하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충북도의회는 오 일 제삼백육십오 회 임시회 일 차 본회의를 열어 장선배 의원을 전반기 의장으로, 황규철, 심기보 의원을 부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어 육 일 이 차 본회의를 열어 여섯 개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을 선임하고 상임위원장을 선출했습니다. 도의회는 오는 십일 일부터 열흘간 제삼백육십육 회 임시회를 열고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을 청취하는 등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합니다. 충청북도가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열한 개에 백삼억 원을 투입합니다. 먼저 지역 정착 지원 사업에 사십억 원, 창업투자 생태계 조성 사업에 오십억 원, 민간 취업 연계형 사업에 십삼억 원이 투입됩니다. 충청북도는 사업 유형별, 도시군별 사업 공모를 비롯해 참여 기업 모집과 사업 대상자 모집 선발 등의 행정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참여 희망자는 도와 각 시군, 사업 운영기관 홈페이지에서 사업별 공고문을 참고해 신청하면 됩니다. 충청북도가 축산농가 가축재해보험료 이십억 원을 추가 확보했습니다. 충청북도는 각종 재해나 화재 등으로부터 축산농가의 경영안정망 구축을 위해 가축재해보험 예산을 추가로 확보해 총 칠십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축재해보험료는 국비 오십 퍼센트, 지방비 삼십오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어 축산농가는 보험료의 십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됩니다. 가축재해보험 가입자는 소, 돼지, 말, 닭 등 열여섯 개 가축과 축산시설물의 피해가 발생할 경우 시가의 육십에서 백 퍼센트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경남 거제시에서 개최된 정보화마을 지도자 대회에서 이천십팔 정보화마을 활성화 전국 최우수도 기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대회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 마흔네 점 중 일곱 점을 충북에서 차지했습니다. 단체 표창은 충청북도가 최우수 광역자치단체 기관 표창, 정보화마을 표창으로는 청풍관광마을, 소백산 산촌마을이 우수상을, 평동 전통떡마을이 장려상을 차지했습니다. 개인 표창으로는 영동군 담당 공무원과 영동군 황산포도마을 위원장, 괴산군 두뉴롤갱이 정보화마을 운영위원장 등 세 명이 선정됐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충주 세계 소방관 경기대회 성공 준비를 위해 삼 일 추진단을 방문해 진행 상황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이 지사는 일일이 직원들을 격려하고 경기 운영, 대회 지원, 문화행사 등 그간의 대회 추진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이 지사는 비상연락 체계와 안전점검 현황 등을 꼼꼼히 챙기고 무엇보다 안전사고 방지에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우리도를 찾은 국내외 선수단에게 최상의 환경 제공을 위해 남은 기간도 업무 추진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법주사가 충북에서는 처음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는 바레인에서 보은 법주사를 비롯한 한국의 산사 일곱 곳을 세계유산 가운데 문화유산으로 등재키로 결정했습니다. 유네스코는 천년이 넘는 세월에도 불교 원형을 보존하고 주변 경관과도 조화를 이뤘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앞서 충북에서는 청주 흥덕사지의 직지심체요절 학원이 세계 기록유산으로, 충주 택견이 인류무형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바 있습니다. 작은 소 참진드기를 통해 전파되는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사망자가 올해 충북에서 처음 발생했습니다. 충청북도 보건당국은 지난달 초 텃밭에서 농작업을 한 예순여덟 살 여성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양성 반응을 보여 치료를 받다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 보건당국은 지난해의 경우 진드기를 매개로 한 이 병에 전국적으로 이백칠십이 명이 감염돼 쉰두 명이 숨졌다며 농작업을 할 때는 긴 옷을 입고 기피제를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모든 농작물과 마찬가지로 대추 역시 생육 시기별 방제해야 하는 주요 병해충들이 있는데요. 경제적인 손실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초기 예방이 중요합니다. 어떤 병해충이 있는지, 또 방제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대추연구소에서 알려드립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일 년 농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 중 하나가 병해충 관리인데요. 경제적 손실과 직결돼 있어 초기 방제가 중요합니다.
어느 농작물과 마찬가지로 대추 역시 생육 시기별 방제해야 하는 주요 병해충이 있는데요. 어떤 병해충이 있는지 또 어떻게 방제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대추 발화 시기에 방제해야 할 큰 해충은 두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종류가 대추나무 잎 혹파리입니다. 아, 대추나무 잎 혹파리는 토양에서 우화를 해서 어, 우화한 성충이 대추의 어린 잎에 산란을 하고, 어, 산란된 알에서 부화한 유충이 어린 잎을 흡집을 해서 피해를 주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색깔이 변색이 되고 또 이렇게 안에를 펴보시면 하얀색 유백색의 애벌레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벌레가 대추나무 잎 혹파리의 유충인데요. 대추나무 잎 혹파리 같은 경우는 어, 생활사가 매우 빠릅니다. 생활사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초기에 방제를 놓치게 되면 순식간에 퍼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발생 즉시 방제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토양에서 월동을 하고 나오다 보니 토양살충제를 처리하게 되면 그 효과가 매우 높은데요. 하지만 현재 대추에 등록된 토양살충제는 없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저희 대추연구소에서 올해 어, 토양살충제를 등록하기 위해서 실험을 하고 있으니 향후 한 이, 삼 년 내에는 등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등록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토양살충제와 겸해서 방제를 하시면 매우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증상은 장님노린재에 의한 피해인데요. 어, 장님노린재가 구침으로 찔러 이와 같은 피해를 만들었습니다. 피해를 받은 잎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구멍이 뚫리거나 기형 증상이 되므로 발화 시기에 방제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유월에 이제 방제 시 주의해야 할 상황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대추에 착과를 주는 꿀벌들이 많은 시기다 보니까 농약에 꿀벌을 안 죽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농약을 선정하실 때에는 꿀벌 독성이 적은 농약을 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칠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복숭아 심식나방이 발생하는 시기인데요. 복숭아 심식나방 같은 경우는 애벌레가 아, 과실을 뚫고 들어가서 피해를 주게 됩니다. 다만 한 번 침입한 애벌레는 사실상 방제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침입을 하기 전에 방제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므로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꾸준한 방제를 하셔야 합니다. 다만 어, 대추의 경우 시월 초부터 수확을 하기 때문에요. 수확 바로 직전 달인 구월에는 잔류농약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기농업 자재를 목록 공시된 유기농업 자재를 이용해서 방제를 하시거나 농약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안정사용 기준을 확실히 지켜서 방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약을 살포하실 때에는요, 어, 선선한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낮에 하게 되면 어, 잎이 타는 등의 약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장마철에 주의해야 할 병해충은 어, 탄저병이 있는데요. 탄저병 같은 경우 병원균이 어, 잎, 잎이나 과실에 있으면 빗방울에 튀어서 전염이 됩니다. 따라서 가장 적정한 방제 시기는 장마가 시작되기 직전, 그리고 장마가 끝난 후에 방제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 밖에 주의해야 할 해충으로는 응애가 있습니다. 어, 응애 같은 경우 대추나무 잎을 가해하면서 피해를 주게 되는데요. 어, 특히 피해를 많이 받게 되면 잎에서 제대로 된 광합성을 할 수가 없어 나중에 과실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어, 적정한 시기에 방제를 해줘야만 하는데요. 응애의 가장 큰 특성 중에 하나가 생활사가 매우 빠릅니다. 생활사가 매우 빠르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약제 저항성을 쉽게 얻을 수 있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응애를 방제해야 할 때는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진 약제를 어, 서로 번갈아가며 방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 또한 응애도 마찬가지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사가 빠르기 때문에 초기에 방제 시기를 놓치면 급속도로 번져 어, 방제, 방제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 항상 대추과원에 방문하시면 응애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 여부를 대추과원에 가실 때마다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추의 생육 단계별 나타나는 병해충과 그에 따른 방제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골치 아픈 대추의 병해충, 시기별로 잘 알아두었다가 미리 예방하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